어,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큰 주목을 받았던 여자 컬링 팀킴이 강릉시청으로 소속을 옮기는 등 유명 선수들이 경북체육회를 떠나고 있습니다. 고 최숙현 선수의 사망 사건 배경에 경북체육회의 성적 지상주의가 있었다는 인권위 조사 결과도 나왔습니다. 홍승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영미 신드롬을 일으키며 은메달을 딴 팀킴. 이들을 바라보는 지역민의 자긍심은 남달랐습니다. 하지만 십 년 넘게 몸담았던 경북체육회와 재계약하지 않으면서 결국 팀킴은 강릉시청으로 소속을 옮겼습니다. 남자 컬링 국가대표 이기복, 이기정 선수 등 유망 선수들도 경북체육회를 떠났습니다. 연봉 등 처우 문제 갈등 때문입니다.
재정적인 부분이 크게 작용을 하는 부분들이니까 고향의 그 애착심만 또 너무 강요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고 또 직업 선수들이기 때문에.
감독과 선배의 상습 폭행 탓에 세상을 떠난 고 최숙현 선수의 사망 사건 배경에도 지자체와 체육회의 방임이 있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성적 만능주의 속에 선수들을 방임한 것이 사건의 한 원인이 됐다는 겁니다.
예산이 전국체전이나 도민체전 같은 지역 간 경쟁의 메달수로 치환해서 배분된 관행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선수 인권이 보호받을 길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선수들의 잇따른 이적에 관리 책임론까지 나오면서 체육회 대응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오는 시월 열리는 전국체육대회로 재도약을 꿈꾸는 경북체육계. 하지만 부실한 선수 지원, 성적 만능주의라는 잘못된 관행부터 먼저 되돌아봐야 한다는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홍승연입니다.